안녕하세요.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노후에 필요한 최소 적정 자금이란 제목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노후에 최소로 얼마나 필요한가, 그리고 적정하게 얼마 정도 있어야 되나, 그 내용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국민연금의 국민노후보장 패널 팔 차 조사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 부부가 정말 노후에 얼마가 필요할까, 그 금액을 미리 알아보고 그걸 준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과 아, 그냥 나중에 어떻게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나중에 결과는 천지 차이로 벌어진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 금액을 좀 알아보고 그 목표점을 우리가 잡고 그 방향을 향해서 함께 준비해 나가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노후에 필요한 최소 적정 필요 생활비 해서 밑에 보시면 국민연금공단의 국민노후보장 패널 팔 차 조사에 나와 있는 자료를 참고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자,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여기 보면은 제가 이제 색깔 칠해 놓은 거 위주로 좀 보시면 돼요. 여기 좌측에 보시면 최소 노후 생활비, 그리고 오른쪽은 적정 노후 생활비잖아요. 그래서 월 얼마가 필요하냐는 이야기인데, 노후 생활하는데 최소로 필요한 금액은 왼쪽은 부부 기준, 여기는 개인 기준, 일반적으로 부부 기준으로 봐서 두 부부가 자녀 이제 다 성장시켜서 다 출가시키고 두 분이 살 때 최소로 필요한 금액이 백구십사만 칠천 원이다. 월 이 정도의 금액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. 그럼 쉽게 봐서 그냥 이백만 원 정도 있어야 된다, 그렇게 보시면 되잖아요. 그리고 적정, 어느 정도 있으면 적절하냐, 그렇게 봤을 때는 한 이백칠십만 원 정도는 있어야 적절하게 생활할 수 있다. 그런 데이터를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건 전체를 평균을 냈던 내용이고 서울에서 거주하고 싶다, 그렇게 되면 이 이백만 원이 이백이십사만 원 정도로 올라가고요. 한 삼십만 원 정도 추가가 되네요. 적정 생활비는 삼백십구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. 그래서 노후에 부부가 서울에서 적절하게 쓰고 사시려면 삼백이십만 원 정도는 있어야 된다. 그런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. 여러 가지 데이터를 가지고 통계적으로 해서 만들어 놓은 이런 자료니까 신빙성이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이제 결혼을 안 하고 혼자 사신다 라고 하면 금액이 많이 떨어지긴 하죠. 백구십사만 원이 백십육만 원으로, 그리고 적정 금액은 이백육십칠만 원에서 백육십사만 원 정도로 떨어진다. 그 정도 내용 참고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참고해서 각 가정의 목표를 먼저 정하는 것, 이게 아주 중요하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우리 지금 형편에 도저히 안 돼. 더 이상 뭐 하기가 힘들어. 그러면 최소 이백만 원은 맞추겠다. 그 정도 목표를 잡으시든지, 아니면 적정 자금이 삼백이십이니까 나는 최소 삼백만 원 이상은 맞추겠다. 그 부분을 먼저 생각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노후에 중요한 건 자산이 얼마 있는지 그게 중요하다라기보다는 월 내가 얼마씩 받을 수 있도록 만드느냐, 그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설명드리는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이 금액을 맞추려고 여러 준비를 같이 하는 거죠. 하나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연금 상품을 조합해서 이 금액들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하자.
몇 가지 보시면 내가 어느 정도 될 거다라고 차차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 정도 개념을 먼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앞에서 최소 필요 생활비가 한 백구십사만 원 정도 됐잖아요. 그래서 이백만 원이라고 치고 정말로 최소의 이백만 원이 노후에 필요한가, 그 부분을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가정이 부유한 가정도 있고 좀 형편이 어려운 가정도 있고 뭐 천차만별로 다르지만 제가 뭐 엄청난 부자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건 아니니까 한 평범한 가정, 그래서 자녀들을 다 출가시키고 노후에 부부가 두 명이 남았을 때 그때 조그마한 집에서 사시면서 얼마 정도의 금액이 필요할까, 그 부분을 한번 내 상황에 한번 비춰보면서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 정도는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생활비 항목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월 비용도 요 정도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하나씩 따져보면 주거비가 들어가잖아요. 뭐 관리비가 들어가고 가스, 전기, 수도 요 정도는 기본으로 들어가죠. 아무리 못해도 십만 원은 나오겠죠. 그럼 십만 원은 무조건 들어간다. 그렇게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부부 두 분이 통신비, 핸드폰은 다 쓰실 거고 뭐 인터넷 티비 같은 거, 그리고 또 개별 인터넷 사용하는 비용 뭐 그런 것들 치면 한 십만 원은 최소 나가겠죠. 핸드폰만 해도 뭐 십만 원 넘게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래도 두 분이 해서 최소한 십만 원 정도는 들 수 있다. 그렇게 생각해보면 네, 타당해 보이는 금액입니다. 그럼 이제 교통비도 한번 볼게요. 뭐 대중교통을 주로 타고 다니실 수도 있지만 대부분이 차 한 대 정도는 운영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, 주유비 만약에 뭐 많이 이렇게 안 다니신다 하면 한 십만 원 정도도 되겠죠. 근데 이것저것 많이 다니신다 그러면 십만 원도 사실 부족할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래도 한 십만 원 정도만 일단 잡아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차량이 한 대 있다라고 가정하면 차량 유지비가 들잖아요. 일 년에 한 번 보험료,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세금, 그리고 가끔 뭐 고장나면 수리도 해야 되고 또 뭐 엔진오일도 갈고 뭐 해야 되면 뭐 관리하는 비용들, 그걸 따지면 뭐 제 차도 조그마한 차인데 뭐 보험하고 세금하고 요거 하면 일 년에 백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럼 백만 원 십이로 나누면 이것만 해도 벌써 십만 원을 차지하는데 조금 큰 차면 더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뭐 수리 관리 뭐 이런 것들 다 하지면 뭐 월 이십만 원 정도 잡아도 무리는 없겠다. 요 정도는 충분히 되겠다. 그렇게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식생활비, 뭐 쌀도 사셔야 되고 뭐 부식재료, 그리고 뭐 과일 같은 거, 간식 같은 거 그런 거 사는데 한 삼십만 원 정도 잡고, 뭐 줄인다면 여기서 좀 줄일 수도 있겠죠. 상황에 맞게. 그리고 외식도 안 할 수도 없잖아요. 노후에 뭐 밖에 나가서 식사하시는데 뭐 되게 형편없는 뭐 그런 음식만 먹을 수도 없고, 그 최소한 이십만 원은 들어갈 거다. 그 정도 생각해보고, 이제 의료 비용이 많이 들겠죠. 그래서 건강보험 가입하고 계시니까 이 비용이 나오실 테고, 그리고 개인별로 들어간 보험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이나 뭐 실비 보험을 계속 내셔야 되니까 그 비용들, 그리고 이제 병원비, 아무래도 병원 가실 일이 좀 생기고 보험으로 커버하지 못하는 비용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까지 감안하면 뭐 사십만 원 정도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리고 노후에 이제 건강 관리하는 비용, 뭐 영양제 같은 거 드실 수도 있고 또 운동하는 데 들어갈 수도 있죠. 뭐 헬스클럽만 다녀도 뭐 이 정도 금액은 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 한 십만 원 정도 잡아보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옷도 안 살 수도 없잖아요. 철마다 조금씩 사더라도 한 십만 원 정도 잡으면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사회활동 하셔야 되잖아요. 친구들하고 모임하시는 경우도 있고, 또 이제 종교활동 하시면서 거기에 쓰시는 비용도 있을 거고, 또 이제 뭐 경조사 같은 것도 많이 발생하죠. 그런 거 따지면 월 삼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쓰실 것 같다. 그 이거 빼고 뭐 기타 생활비에 조금 더 들어간다 치면 십만 원 치면 요거 다 합하면 이백만 원입니다. 그래서 이백만 원 여기서 우리가 뺄 수 있는 게 뭐 있나요? 뭐 뺄 수 있는 게 사실 별로 없어요. 정말 아껴 쓴다고 해서 음식 같은 거 요 삼십만 원, 이십만 원 요거 조금 줄인다면 줄일 수도 있고, 뭐 운동하는 비용 요거 줄인다면 좀 줄일 수 있지만 사실 이것도 그렇게 줄이기 쉬운 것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든 아무리 뭐 작은 집에 있든 뭐 하든 요 정도 금액은 최소로 들어간다. 요거 알고 계셔야 돼요. 그래서 최소 이백만 원 이상은 어떻게든 월 수입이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게 좋다. 그 개념을 잡으시는 게 중요하고, 여기에 빠진 금액이 있습니다. 뭐냐면 이 표에서 빠진 금액은 자가 없이 내 집이 아니고 만약에 월세를 사신다 라고 하면 여기 월세 비용이 여기 더 들어가야 돼요. 근데 이 비용이 또 만만치 않잖아요. 이백보다 훨씬 더 큰 금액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. 예를 들어 내 집인데 주택담보대출을 아직 계속 갚고 있다. 그럼 거기에 그 또 대출 금액이 또 들어가겠죠. 그 금액들 다 빠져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뭐 가끔씩 이제 여행 가는 비용 그런 것들을 다 배제한 거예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 최소, 이게 최소가 이백만 원이 맞다는 게 이런 걸 배제하고도 이백만 원이 들어간다는 거니까 최소 이 정도는 우리가 못해도 마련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. 충분히 이해 잘 되셨죠? 그럼 결론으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결론입니다. 필요한 노후 생활자금의 목표를 먼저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. 근데 당장 이것만 봐서는 어, 내가 얼마까지 모을 수 있을지 아직 감이 안 잡히실 수는 있어요. 근데 이제 앞으로 제가 계속 만들어 드리는 영상 보시면서 아, 요거 어느 정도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네? 아, 내가 지금 준비하는 걸로는 한 요 정도까지 마련이 되는구나. 그럼 얼마만 더 추가하면 되겠구나. 뭐 그런 계획들을 한번 세우는 게 좋고, 그 내용이 밑에 있네요. 그 금액을 맞추기 위해서 철저히 계획을 좀 해야 된다. 그래서 여러 연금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가정별 최소 이백만 원 이상의 월소득은 만들려는 노력이 필요하다. 요건 정말 최소, 최소고요. 적정 생활자금 삼백만 원 이상 정도 마련은 하시는 게 우리가 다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